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오늘부터는 예고를 드렸다시피 타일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쭉 해볼 텐데요. 저는 호주에 살면서 한인 타일 회사에서도 일한 경험이 있고 호주 타일 회사에서도 일한 경험이 있어요. 해서 두 경우 모두 말씀드릴 수가 있을 텐데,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은 그냥 한 개인이 겪은 짧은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맹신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해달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들은 우선 호주에서 타일러가 하는 일, 그리고 한인회사와 호주 회사의 성장 과정, 타일러로서 성장하는 추천 루트, 그리고 한인회사와 호주 회사의 장단점, 호주 타일과 한국 타일의 차이점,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이 주신 질문 중에서도 몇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호주에서 타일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호주 내에서 타일러가 하는 일을 크게 보자면 renovation 하는 집부터 생각했을 때 demolition, 방수, bedding, tiling, grout, 실리콘 이렇습니다. 호주 회사에서는 demolition부터 실리콘까지 모두 한 회사에서 하는 편이고요. 한인 회사에서는 보통 bedding에서 tiling, grout까지의 영역에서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타일과 bedding이 가장 큰 수입원이기 때문에 그 분야에만 집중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굳이 방수나 실리콘은 안 배워도 타일만 잘 붙인다면 타일러로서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타일 사업까지 할 경우엔 방수와 실리콘까지 할 줄 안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한국인이 일하는 파트를 간단히 나눠보자면 타일 보조라는 의미의 demo도, 우리나라에선 매지로 불리는 grouter, 중간 기술자, 기술자로 나뉘어져 있고요. 하는 일에 대해선 조금 이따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호주 회사에서 일하는 파트를 간단히 나눠보자면 labor와 tiler 이렇게 나뉩니다. 호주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면 타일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포괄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인 회사보다 하는 일도 많고 배워야 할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 기술이 그다지 필요 없는, 그러니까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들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jackhammer로 오래된 타일이나 bedding을 다 뜯어내는 작업, 혹은 시카 쏘고 bandage하고 하는 어, 방수하는 작업, 그리고 tiling과 grout가 끝나면 실리콘 쏘는 작업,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만약 한인 회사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다 한다? 그러면 demo도들이 엄청 더 바빠졌겠죠. 그리고 demo도도 훨씬 더 많이 필요하게 될 거고요. 해서 타일 기술을 배우려면 타일에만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한인 회사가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몸은 힘들겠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배울 가치는 충분합니다. 당연하겠지만 한인 tiler분들 중엔 실리콘 그라우트 잘 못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당연히 방수는 한인 타일 회사에서 하는 일이 아니고요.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타일러의 성장 과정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한인 회사 타일러의 성장 과정입니다. 한인 회사에서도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규모가 큰 회사, 또 다른 하나는 규모가 작은 회사.
규모가 큰 회사의 경우 파트가 세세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과정이나 기간도 어느 정도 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 타일 일을 처음 하시게 된다면 타일 보조인 데모도부터 시작하시게 될 겁니다. 완전 처음 하시게 되는 일은 청소를 하거나 타일, 글루, 모래, 시멘트 등을 옮기는 뿜빠이 하는 작업을 하시게 될 거예요. 뿜빠이는 일본어지만 한인분들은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뭐 이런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본적이고도 단순한 작업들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일한 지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조금 타일에 관련된 기본적이고도 단순한 작업들을 하게 될 겁니다. tiling을 하는 tiler분들을 위해서 glue를 mix해 주거나 bedding 모래를 mix해주는 일 혹은 grout를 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만약 glue를 기가 막히게 mix한다 그러면 일 년 동안 glue만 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래를 기가 막히게 mix한다 그러면 일 년 동안 모래만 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grout를 기가 막히게 넣는다 그러면 역시 일 년 동안 grout만 할 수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시면서 적당히 하시길 바랍니다. 사회생활 너무 잘해도 안 된다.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하시던 말입니다. 여기서 좀 더 일을 배우게 되면 타일을 집 구조에 맞게 재단하는 데모도가 될 수 있습니다. 줄자와 연필을 이용해서 구조에 맞게 타일을 그리고 커터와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타일을 자르는 작업이죠. 여기서 타일까지 붙이게 되면 이제 중간 기술자가 되는 겁니다. 중간 기술자로 넘어가기 전에 데모도의 가장 중요한 점을 말해드리자면 tiler가 오직 타일 붙이는 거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다음은 grouter입니다. 타일 사이의 갭을 grout로 채워주는 작업을 하는데 한인회사에서는 보통 여자분들이 이 grouter를 하고 계시죠. 한국에서는 매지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데모도가 grout까지 잘한다 그러면 데모도와 grouter의 합성어 그라모도 혹은 데라우트로 진화하게. 이제부터는 타일을 붙일 수 있는 중간 기술자입니다. 중간 기술자는 데모도에서 중간 기술자로 막 올라갔을 때 skirting과 splashback을 붙이면서 감을 익히고요. 다음으로는 laundry와 벽 타일, 다음으로 kitchen이나 living room 같은 바닥 타일, 마지막으로는 물매가 필요한 화장실 바닥이나 발코니 바닥을 붙입니다. 뭐 회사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거 또 한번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기술자는 모든 tiling과 더해서 bedding까지 하면 진정한 기술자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한인회사는 기술자들이 타일만 붙일 수 있도록 해야 이윤이 많이 남기 때문에 파트가 세부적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데모도나 grouter가 이제 해야 할 일을 빨리 쳐내서 tiler들이 부수적인 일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일을 굉장히 빨리 가르쳐 줍니다.
예를 들어서 기술자나 데모도나 똑같이 한 시간 걸리는 일을 최대한 급여가 낮은 사람에게 시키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해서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의 돈을 벌 수 있는 효율을 내기 위해서 밑에 들어온 사람을 빨리 가르쳐 주는 겁니다. 여기서 한인 회사는 큰 회사와 작은 회사의 작은 차이가 있어요. 큰 회사는 기술자가 많은 만큼 타일 보조를 하는 데모도도 많기 때문에 타일을 붙이기까지 보조하는 일을 꽤 오래 해야 해요. 기술자가 많은 만큼 타일을 많이 붙일 테니까 그만큼 타일도 많이 옮겨야 되고 glue도 많이 믹스해야 되고 그라우트도 할 게 많겠죠. 그러면 타일 옮기고 청소하는데 한 달, glue 모래 믹스해주는데 세 달, 뭐 그라우트 세 달, 타일 재단하는데 세 달, 그러니까 타일 보조, 즉 데모도 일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을 하게 됩니다. 큰 회사에서는요. 하지만 기술자가 적은 작은 회사에서는 꼼꼼하진 않지만 많이 배울 수가 있죠. 그 모든 일들을 어, 데모도 한두 명이서 해야 하니까. 예를 들어서 작은 회사일 경우에 데모도 한두 명이 모든 허드렛 일을 다 합니다. 아침에 타일 glue 모래 시멘트 옮기고 그날의 기술자가 타일을 붙이면 glue를 믹스하고 bedding을 하면 모래를 믹스하고 타일 박스를 까서 손 닿는 곳에 잘 놓아두고 타일을 집 구조에 맞게 커팅하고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그라우트까지 합니다. 사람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뭐 모든 일을 완벽히는 못하더라도 자연스럽게 기술자들은 어, 다 할 줄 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또 최대한 데모도가 일을 많이 해줄수록 기술자들이 편하기 때문에 기술을 좀 빨리 가르쳐 줍니다. 타일 시작한 지 이, 삼 개월 후엔 또 그라인더도 써봐라, 저거 재단도 해봐라 하겠죠. 대신 작은 회사에서 빨리 배울 수 있어서 좋지만 확실히 얕아요, 그런 기술들이. 대신 큰 회사에서는 이런 기술자도 보고 저런 기술자도 보면서 오래 데모도를 한 친구들은 넓게도 알고 깊이도 깊어요. 다만 그 기간이 일, 이 년으로 몇 배는 더 길죠. 그러니까 빨리 올라가려면 작은 회사가 좋지만 제대로 배우고 올라가려면 적어도 육 개월 정도는 타일 보조를 하는 큰 회사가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일 보조로 일 년이 넘어가면 개인적으로 그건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까지가 한인회사 타일러들이 성장하는 과정이었고요. 다음으로 호주 회사의 타일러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말씀드리자면 사실 호주 회사는 일 배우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가르쳐주는 문화가 아니거든요. 알아서 해야 하는데 영어도 퍼펙트하지 못하고 또 무의식적인 현지인과의 차별도 어느 정도 존재하기 때문에 기술 배우기가 정말 더 쉽지가 않습니다. 저희 회사엔 오 년 동안 demolition, 방수, 시카, 타일 옮기고 모래 개고 그라우트, 실리콘, 그러니까 어, 데모도가 하는 일을 쭉 하는 애들이 몇 명 있어요. 예, 타일 경력이 오 년 차인데 타일 붙일 줄도 모르고 어, 이렇게 갈갈이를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호주 회사엔 처음 들어온 포지션이 쭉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방수만 하는 애들은 방수만 쭉 하고 그라우트만 하는 애들은 그라우트를 쭉 합니다.
타일을 배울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굳이 과정을 나눠보자면 labor와 tiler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Labor는 그냥 데모더와 grouter고요. Tiler는 그냥 타일 붙이는 중간 기술자와 기술자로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Labor에서 기술자로 넘어가려면 오, 육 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옆에서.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tiler로서 성장하는 추천 루트는, 만약 한국에서 타일을 최소 이, 삼 년 이상 하셔서 가르쳐주지 않아도 tiler로서 백 퍼센트 타일을 다 붙일 줄 안다라는 분들이 아닌 이상 한인 회사에 먼저 가서 일을 배우는 걸 추천드려요. 타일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호주에서는 또 무슨 일을 하는지에 관해서 아마 처음이시라면 모두 한인 회사에서 아마도 일을 하시게 될 거예요. 개인적으로 그걸 또 추천드리기도 하고요. 완전 타일에 관한 지식이 없을 경우 영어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호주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청소나 허드렛 일 혹은 타일을 나르는 일 같은 힘쓰는 일밖에 안 시킵니다. 왜냐하면 호주 회사엔 모두가 영어를 잘 하니까요. 그냥 출발점이 같아진 것 뿐이에요. 또 첫 포지션이 이, 삼 년은 가기 때문에 배우는 기술 없이 그 시간을 버티기가 힘들 거예요. 해서 타일도 한국에서 어느 정도 붙였고 영어도 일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만 호주 회사에서 일을 구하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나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타일이 뭔지 살짝 아시는 분들의 경우 호주 회사에 들어가더라도 이 친구가 어, 기술이, 타일 기술이 별로구나라고 생각되면 바로 내칩니다. 호주에 워낙 파키스탄, 뭐 필리핀 같은 나라의 tiler들이 많이 유입돼서 타일을 엉망으로 붙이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기술이 좀 어중간하다 그러면은 바로 내칩니다. 그러면 다시 회사를 찾아야 하고 하면 뭐 시간 낭비다 하면서 뭐가 많이 꼬이겠죠. 그리고 제가 왜 처음에 한인회사에서 일하는 걸 추천드리냐면, 한인회사에서 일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이제 호주에서 타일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흐름도 숙지하게 될 거고, 완전 초보자라면 어느 정도 타일에 관한 지식과 기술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호주 회사보다 훨씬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호주 회사는 타일 기술 같은 걸 정말 잘 안 가르쳐 주거든요. 궁극적인 목표가 tiler라면 몸은 좀 힘들겠지만 한국 회사에서 타일에 관련된 일을 어, 모두 배운 뒤에 호주 회사로 이직해서 tiler로서 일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루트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호주 기술자들보다 한국 기술자들의 기술이 몇 레벨은 높아요. 깔끔하게도 붙이고 빠르기도 하고요. 일도 잘합니다. 괜히 손기술이 높은 나라가 아니에요. 그런 걸 배워서 타일을 해야지 호주 애들 거 배워봤자 정말 이상한 버릇만 생깁니다. 호주 애들 거 처음부터 배우지 마시고 제대로 된 한인 기술자분들에게 배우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여기서 호주의 타일과 한국의 타일의 차이점을 조금 보자면, 한국은 보통 주방 벽이나 화장실에만 타일을 붙인다면 호주는 화장실, 방, 거실, 주방, 발코니 등 같은 모든 곳에 타일을 붙입니다. 또 타일은 시원한 느낌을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겨울이 있는 추, 추운 한국보다 날씨가 덥고 따뜻한 호주가 더 타일을 많이 붙이지 않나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해서 한국은 계절을 타서 일이 조금 끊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호주는 일 년 내내 타일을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일해본 한인회사와 호주 회사의 장단점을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호주 회사의 장점으로는 장비를 다 지원해준다. 시급이다. 일곱 시에 출근, 세 시 칼퇴근이다. 그 외 시간은 엑스트라 차지로 일 점 오 배, 이 배를 어, 꼭꼭 챙겨준다. 호주 애들은 두 시부터 정리를 시작해서 점심 먹고 나면 딩가딩가 하다가 집에 간다. 호주 애들이 워낙 일을 안 해서 내가 돋보인다. 연차 쓰는 게 자유롭다. 병가 쓰는 게 자유롭다. 토, 일요일은 선택해서 일할 수 있다. 일하게 되더라도 일 점 오 배, 두 배 차지는 꼭꼭 챙겨준다. 영어가 는다 등이 있었고요. 호주 회사의 단점으로는 타일 기술을 배우기가 어렵다. 무거운 것을 드는 기준이 좀 달라서 뭐를 나를 때면 내가 한없이 약해 보인다. 무의식적인 인종차별이 존재한다 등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한인회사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단점으로 장비를 본인 돈으로 사야 된다. 일당이다. 출근 삼십 분 전 도착, 퇴근은 네 시 이후에 한다. 당연히 일당이라 엑스트라는 없다. 경쟁사회의 연속이다. 연차 쓰는데 눈치 보인다. 병가는 거의 쓰지 못한다. 토요일날 일해도 엑스트라 일 점 오 배는 없다. 영어는 안 늘고 한국어가 는다. 사람의 관계가 엄청나게 일보다 더 중요하다 등이 있었고요. 장점으로는 기술 배우기가 쉽다. 한국인들의 손기술은 정말 호주에서도 빛을 발한다. 한국인의 기술은 최고다. 아이디어도 좋고 일도 잘한다 등의 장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호주 타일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번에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 메시지도 많이 주신 질문들을 가져와 봤는데, 첫 번째는 여자는 타일 일을 할 수 없나요? 였습니다. 여자도 tiler를 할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정말 현실적으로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렵습니다. 어, 보통 여자분들은 그라우트를 채우는 grouter를 하십니다. 여자 tiler는 시드니에 딱 한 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은 사장님이라 타일 붙이는 법부터 배우셔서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 후로 여자 tiler분이 더 늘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워홀 기간 일, 이 년 동안 일을 하신다면 데모도라고 불리는 타일 보조들과 비슷한 급여를 받게 되면서 일을 하실 거고, 데모도는 하다 보면 타일공으로 올라갈 수 있지만 grouter는 더 성장할 수 있는 직급이 없습니다. 보통 데모도를 거치고 tiler가 되는데 데모도가 하는 일을 보면 힘쓰는 일을 주로 하잖아요. 타일 글루 모래 시멘트 짊어지고 나르고 옮기고 모래 삽질해서 bedding mix하고 또 glue도 mix해서 그걸 또 나르고 tiler한테 가져다 주는, 어, 그래서 만약 그런 과정을 다 생, 생략할 수 있는 여자분이 있으시면, 그러니까 처음에 회사에 들어와서 어, 그라인더와 커터기를 쓰는 법부터 이제 재단하는 법부터 배우고 타일 붙이는 것까지 배운다면 또 가능할 것도 같은데 그것부터 가르쳐주는 회사가 잘 없어요. 또 타일을 하게 되면 또 혼자 작업 나가는 경우도 많아서 혼자 이제 데모도가 하는 일들을 모두 다 해야 하는 경우도 생기는데, 어, 타일이라는 것도 이제 막노동이잖아요. 힘쓰는 일이고 되게 고돼요. 그래서 맡기는 회사 입장에서도 같은 급여라면 조금 남자를 더 선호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있고요. 해서 어, 여자분들은 grouter까지가 제가 본 마지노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grouter 오래 하시다가 이제 작은 사이즈의 벽 타일을 붙이시는 분은 몇 분 봤거든요. 뭐 그런 루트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 국비 지원을 받고 직업훈련소에서 타일을 배워오시는 분들도 몇 분 뵀었는데 어, 당연히 좋죠. 타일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도 알게 되고 어, 아예 모르고 와서 하나하나 배우는 것보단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다만 한국에서 배웠던 과정들이 호주와는 조금 다른 부분도 있을 거고요. 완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은 나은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같이 현장에서 배워가는 과정에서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인회사에 들어가셨을 때 한국에서 타일을 좀 배워왔습니다 라고 시작을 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오히려 안 좋은 방향으로 영향을 끼쳤던 <laughs> 기억이 있거든요. 그, 그런 분도 봤고, 또 이런 괜한 기대치를 심어줘서 막 기술자가 막상 일을 그 본인한테 시켰을 때 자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으면 막 말만 번지르르 하다느니, 뭐 한국에서 이상한 편법만 배워왔다느니, 백지로 배우는 사람보다 못하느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타일을 조금 배워왔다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알고 있는 내용이라면 처음 들은 것 마냥 그냥 하나를 가르쳐줘도 뭐 둘 셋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 훨씬 더 어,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어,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타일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개인적인 메시지로도 타일에 관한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 영상으로 그런 궁금증들이 많이 풀렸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타일 하실 때 꼭 필요한 화이트 카드라든지 헬멧, 뭐 high-vis 작업복, 작업화 등 같은 장비에 관해서도 한 번 더 영상을 제작해 볼 생각이고요. 어, 이번 달은 타일에 관련해서 계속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사실 그 타일 관련 영상은 특정 분들을 위한 내용이라 솔직히 조회수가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 그래도 도움이 <laughs> 되시는 분들이 꼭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중간중간에 개인적인 영상도 좀 또 자주 올릴 생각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이 재밌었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그럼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